지금까지 한 3시간 정도 영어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나는 영어 교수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 대한민국 경제를, 미래를 고민하는 사람 입장에서 우리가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그 방향으로 가는 데 있어서 가장 장애가 될 것 같은 것을 미리 예측하고 준비를 해야 된다 하는 측면에서 그 글로벌 커뮤니케이션의 강력한 수단인 영어가 실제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비효율적으로 결과를 얻고 있기 때문에 왜 그렇게 되는 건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 이런 것에 대해서 나의 경험들을 이야기해 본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것이 꼭 옳다 그러다기보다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다음에 이제 이번에는 design thinking이라는 것을 한번 하겠어요.
네.
Design thinking. 일단 하면 디자인이니까 디자인학과 예술대학의 디자인 생각하는데 그런 거하고 좀 차이가 있어요. 네? 하나의 사고방식이에요. Design thinking은 사고방식, way of thinking이에요. 사고방식이고 행동 방식이에요. 그 다음에 일종의 창업하고도 매우 연관되는 건데, 이 design thinking은 우리가 창업을 해서 어떤 제품을 창업한다는 것은 아이디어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아이디어가 있으면 아이디어를 구현을 해야 되죠.
네.
구현하려면 뭘 만들어야 돼요? 제품을 만들어야 돼요. 제품을 만들어서 제품 아이디어를 제품으로 구체화를 시킨 다음에 이놈 가지고 뭘 해요?
팔아야죠.
팔아요. 판매를 하죠. 판매를 하면은 내가 판매를 하려면은 고객은 뭐예요? 사야 되죠.
네.
구매를 하잖아요. 구매하면서 구매만 하고 에이 이런 거 왜 구매했나 그게 아니라 고객이 절대 감동을 해야 돼요. 절대 감동. 어?
네.
고객이 절대 감동할 수 있는 그 하나의 사고방식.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보면 대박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대박 나죠.
대박 나요. 이 절대 감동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을 어떤 식으로 찾아낼 것이냐. 어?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어요. 이것은 자, 이런 거예요. 사람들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알아요, 몰라요?
잘 몰라요.
인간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스스로 아는 거야. 스스로 아는 거야. 나는 이것을 원한다는 것을 아는 것도 있죠. 내가 배고프면 밥 먹고 싶어요. 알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일상적인 욕구는 아는데 인간한테 욕구가 복잡하잖아요.
네.
인간한테는 근본적으로 어떤 욕구가 있는 것 같아요?
원시시대부터 그런 욕구가 있었을 거예요. 예를 들면 원시시대, 우리나라 원시시대, 신석기, 구석기 시대, 신구석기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네.
이 시대에도 인간 욕구나 지금 현대에 와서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욕구나 인간으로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욕구는 근본적으로 차이가 없을 수도 있어요. 또 그러고 그때 욕구가 있었는데 이거 시대가 가면서 그 욕구가 눌려가지고 안에 잠재되어 있을 수가 있어요.
음, 네.
그렇죠? 안에 잠재되어 있어. 그래갖고 그걸 내가 눌려져 있기 때문에 내가 그 욕구를 파악을 못하는 거야. 있는데도. 인간은 근본적으로 무슨 욕구가 있을까요?
근본적으로
근본적으로 그 인간에 대한 욕구. 한번 예를 들어봐요. 근데 대부분은 그 욕구를 충족시키는 거잖아요.
행복해지고 싶어요.
다 행복해 주시면 좀 이겨서 행복해. 인간은 어떻게 하면 행복한 거야?
어떻게 하면요?
자, 행복해지고 싶어. 어떻게 하면 인간은 행복해?
<laughs> 잘 먹고,
잘 먹고, 잘 자고,
잘 자고, <laughs>
잘 먹고, 잘 자고.
자원의 의식주가 해결되면 일단 행복할 것 같아요.
의식주가 해결되는 거. 근데 이것도 있지만은, 그 인간 안에는 어떻게 보면은 잘 먹고 잘 자고 잔 것으로 기준을 하면서 현대인이 행복해야 돼.
네, 그거 말고요.
그런데 원시시대 사람들은 그러지 않으면서도 어떻게 보면은 우리 저 아프리카 같은 데 그 부족들 사이에 있잖아요. 그 사람들은 막 불행하다기보다도 행복하죠.
네.
행복한 측면이 있어요.
네, 네,
그 사람들 왜 행복하냐면은 그 공동체성이라는 게 있어요.
네.
공동체성. 예? 더불어 사는 그런 거.
네네네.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공동체성이 회복되면 공동체성을 충분히 가지고 있으면 그 공동체 안에서 사람 행복한 경우가 참 많단 말이에요. 우리가 막 개체화되면서 그것들을 놓쳐버리는 경우가 많고, 인간이 더불어 사는 것에 행복성이 아주 강할 수 있잖아요.
네.
그 다음에 인간이 또 뭐가, 무슨 행복, 무엇이 또 행복, 무엇이 행복을 가져올까요?
무엇이요?
인간 안에 급히 내재되어 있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냐하면 인간을 제대로 알아야 욕구를 충족시켜 줄 거 아니에요.
사랑.
사랑을 제품으로 만들 수 있을까?
제품으로 만들 수는 없지만,
구현을 시키는 거예요. 사랑을 파는 거야.
네, 네, 네. 정, 정.
사랑을 파는 그 사랑, 정, 이런 것을 팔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인간한테는 근본적으로 죽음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것들도 있잖아요.
음,
죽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그 만들어낸 것이 저 상품이 뭐예요?
보험,
네?
보험, 네,
보험? 보험 또는 종교 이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하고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거예요.
종교,
그것을 잘 포장을 해갖고 두려움을 완화시킨다든가.
네,
그 다음에 또 한번 인간이라고 하는 것이 내가 결국 물건을 인간한테 팔아야 되니까 침팬지한테 파는 건 아니니까 물건 인간을 근본적으로 좀 연구를 해보고 싶단 말이에요. 뭐 있을까요?
음, 음, 돋보이고 싶어요.
과시.
네.
과시하고 싶어. 과시 욕구가 있죠.
음,
과시 욕구가 엄청 큰 거죠. 꼭 우리가 외제차를 타는 것은 외제차가 가지고 있는 성능이 좋아서라기보다는 외제차를 내가 타고 다니고 그것이 기동성이 좋기 때문에 돌아다니면서 과시할 수 있는 측면이 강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외제차 이런 것도 외제차가 가지고 있는 실질적인 성능보다는 자기 자신을 과시하고 싶은 욕구를 충족시켜주기 때문에 아주 비싼 대가를 지불하고 그걸 살 수 있고 아주 과시 욕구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외제차? 가방. 외제차 너무 비싸고요.
외제차 명품,
명품,
과시 욕구, 인간한테는 과시 욕구, 돋보이고 싶은 욕구.
네.
그것을 그 구체적으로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거예요. 명품이나 이런 것들. 이런 것은 비싸도 사는 거죠. 비쌀수록 더 사는 거예요. 비쌌으면 더 좋겠다는 거죠. 다른 사람들은 못 사니까. 또 뭐 있을까? 내가 인간을 연구해서 인간의 연구해가지고 인간들이 그 원하는 욕구를 충족시켜줌으로써 내가 돈을, 비즈니스를 하고 싶다. 지금 물건들은 인간의 욕구를 다 충족시켜, 지금 존재하지 않는 물건이 있어. 지금 존재하지 않는 물건이 있는데, 인간의 욕구를 충족시키, 어떤 인간의 욕구가 있는데 그것을 충족시키지 않는 물건이 존재하지 않아. 어? 그리고 그 욕구를 그 소비자들이 몰라, 지금. 자기 자신도 몰라.
네.
그래서 design thinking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이런 개념이에요. 이제 절대 감동을 시키는데 어떻게 감동을 시키냐면 나도 모르는 나의 욕구가 있다는 거예요.
네네.
어? 나도 모르는 나의 욕구가 있어. 근데 그 욕구가 있는데 내가 몰라. 근데 다른 사람이 그 욕구를 파악을 해.
음,
파악을 해. 어, 당신한테 그런 욕구가 있잖아. 이미 보는 거예요. 그냥 아, 너한테는 이런 욕구가 있다. 너는 모르는 이런 욕구가 있다. 그러고 끝난 게 아니라 두 번째로는 어떻게 해요? 그 욕구를 구현시켜 줄 수 있는 제품을 구체화시켜. 그래갖고 그 제품을 그 사람한테 제시를 해. 그러니까 물건을 돈 주고 살 거 아니에요? 사면은 사면서 구입을 해보면서 소비하면서 뭘 느끼냐면은 아, 나한테 이런 욕구가 있었었구나. 그것을 깨우치는 거예요. 깨닫는 거예요. 감동이 돼야 안 돼요?
네.
와, 나도 모르는 욕구를 찾아내가지고 그것을 알아내는 것뿐 아니라 그것을 만족시켜 줄 수 있는 수단을 만들어가지고 나한테 제시했어. 너무 완전 감동이네. 그렇게 되는 거죠.
네.
근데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욕구 중에 하나가 뭐예요? 커뮤니케이션 욕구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소통하고 싶은 욕구.
네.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어서 소통하고 싶은 욕구. 그 욕구를 정확하게 충족시켜주는 것이 뭐예요? 핸드폰.
SNS.
핸드폰 같은 거. 예? 이런 것들을 만들어가지고 하면은, 아, 우리한테는 이런 욕구가 있었구나. 이렇게 해서, 이런 것들을 하는, 이런 욕구는 어떤 욕구냐면은 보편적인 욕구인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보편적인 욕구. 깊이 내재해 있는 모든 인간의 공통적인 욕구. 근데 이런 물건을 만들어내면은 무슨 일이 생기냐면은 전 세계 시장에서, 특정한 시장에서만 사는 게 아니라 전 세계 시장에서 다 산다. 그렇죠? 자동차도 그런 욕구가 있잖아요. 시간, 공간을 초월해서 빨리빨리 이동하고 싶은 욕구. 그러죠? 핸드폰도 소통하고 싶은 욕구. 그러니까 핸드폰 안 팔리는 곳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전 인류에게 공통된 욕구라는 거죠. 그런 것들을 충족시켜주는 것이 design thinking에 해당된다고 말해요. 그러니까 이 design thinking, 뭐 대부분은 그 욕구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설문조사를 많이 하고 시장조사를 하죠. 설문조사나 시장조사를 해서 욕구를 파악해서 제품을 만들잖아요.
네.
시장조사를 해서. 근데 이것은 design thinking은 설문조사, 시장조사로 그 욕구 파악이 가능할 거야, 안 가능해?
본인도 모르니까.
뭐, 안 나타나죠.
본인이 모르니까 설문조사, 그러니까 설문조사 시장조사는 소비자가 알고 있는 욕구를 충족시키기, 이런 욕구가 강하다 하는 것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그게 강하잖아요. 근데 이것은 설문조사나 시장조사로는 파악이 어렵다고. 그럼 어떻게 파악을 해야 될까? 이것을 어떻게 이걸 파악을 해요? 그리고 인간한테 그런 욕구가 있다는 것을 파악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시장조사는 보통 우리가 경영학적으로 시장조사, 이렇게 통계학적으로 시장조사를 하잖아요. 이것은 시장조사를 왜냐하면 본인들이 그걸 모르기 때문에 잘 모른다. 더 깊은 세계로 가야 된다. 다시 말해서 보이는 세계가 있으면 보이는 세계에서 인식되는 세계가 있어. 보이지 않는 세계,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어. 응? 이것이 나타나지 않았어. 아니기 때문에 나타나지 않은 것을 봐야 돼. 이걸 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좀 깊은 통찰력이 필요하죠. 깊은 통찰력이 필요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깊은 통찰력이 필요한데, 이 깊은 통찰력을 어떻게 가져요?
잘 생각해요.
잘 생각해야 돼.
네.
그래서 요거 하려면은 이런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인류학 필요할까요? 안 필요할까요?
필요해요.
원시시대를 비교해. 인류학,
필요해요.
심리학.
필요해요.
심리학에도 잠재의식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어? 잠재의식 같은 거. 인류학, 심리학 또는 역사 필요할까요?
필요해요.
철학. 인간에 대한 근본적인, 그러니까 철학을 공부하는 게 아니라 이거 여기서 인간을 파악하겠다는 거예요. 파악을 해서 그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제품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그냥 철학을 공부하고 철학 박사가 되겠다는 게 아니라 제품을 만들어서 충족을 시켜줌으로써 나는 비즈니스를 하겠다는 거죠.
네. 네.
어? 큰 비즈니스를 한번 해보겠다는 거예요. 그럼 철학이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필요해요.
심리학, 철학, 역사, 인류학, 미학 필요할까요?
미학.
인간한테 심리적인 욕구가 있잖아요.
네네네.
어? 심리적인 욕구. 심리적인 욕구. 이런 미학도 필요하고. 이런 것들을 충분히 공부하는 것이 그 인간의 나타나지 않는, 인간이, 소비자가 인식하지 못하는 인간 본연의 욕구를 파악해서 그것을 제품화시키기 위해서는 이런 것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통틀어서 뭐라 그래요? 인문학. 어?
인문학에 대한 관심이, 요새 인문학에 대한 관심이 많잖아요. 이런 것들이 인문학을 좀 더 이제 하기 위해서는 인문학에 대한 많은 관심을 가져야 된다. 학문에 관심을 갖는 게 아니라 인간의 보다 근본적인 욕구가 무엇이냐, 그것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인문학에 대한 공부가 필요하다. 오케이?
네.
이렇게 되면은 특정 학문만 딱 공부하고 마는 게 아니라 무엇을 좀 융합적이고 종합적인 공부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네.
오케이?
네.
이런 것이 어떻게 보면 design thinking이에요. Design thinking. 그러니까 이것은 지금 일단 이것이 뭐냐면은 나타나 있는 세계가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나타나지 않는 것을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거기서 파악만 하는 게 아니라 그것을 구체시킬 수 있는 제품을 만들고 그 소비자를 감동시킴으로써 비즈니스를 하겠다는 그런, 그러니까 비즈니스 의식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비즈니스를 하겠다는 것이 design thinking이다. 어떻게 생각해요? What do you think of that?
좀 어려워요. 거기 이제 카페가 옛날에는 카페요?
네. 네? 네.
옛날에는 이제 차를 마시는 공간이었잖아요.
그렇죠.
차. 근데 이제 어느 순간부터 이게 굉장히 이뻐져요. 그리고 또 편안해지고 이렇게 되니까 사람들이 엄청 좋아해요. 그런 거에 해당되는 건가요?
카페. 카페 하나를 하더라도 좀 그 인문학적 지식을 깊이 가지고 있으면 아까 같이 그 미적 감성을 가지고 있으면 인간한테 그런 게 있잖아요.
네,
근데 그걸 파악하기 쉽지 않잖아요.
네, 네, 네.
이게 먹어야 된다는 그 욕구는 다 아는데 그 인간 안에 그 심미적인 욕구가 있잖아요.
그러죠. 네.
그 심미적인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경우.
음,
그것은 어떻게 보면 심지어 우리도 그 심미적인 욕구할 때 타지마할 같은 경우 타지마할을 한번 딱 보는 순간 나는 나한테 이런 심미적인 욕구가 있었구나 하는 것을 감동을 받는 거죠, 사실. 그런 것들. 내한테 심미적인 욕구가 있는지는 그 미적 대상하고 아름다운 미적 대상하고 접촉을 안 해보면 잘 모른다. 접촉하면서 감동을 받는 거야.
음,
그러면 그 물건을 타지마할을 만들었던 사람은 자기 나름대로 동기가 있었지만 그게 상품이었다면은 우리 내 안에 있는 나도 모르는 욕구를 발견해서 그것을 구체화해서 제품을 만들어서 고객을 감동시켜서 후손한테 남겨갖고 후손한테 비즈니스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결과적으로 해석하면.
그러죠? 그래, 안 그래요?
네.
그런 것들도, 그 카페 같은 경우도,
아, 그러니까 이쁜 카페를 가는 이유가
예,
우리 집을 그렇게 꾸미려면 비용이 너무 많이 들고 비효율적이거든요.
비용이 많이, 예, 예,
그러니까 좀 커피가 비싸더라도 가끔 그런 데 가서 커피를 마시면서 그런 것을 만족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예, 오케이. 그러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집에만 있으면 집에 초대하는 것을 conversation 하고 싶잖아요. 토크를 하고 싶잖아요.
네네네.
인간한테는 토크의 본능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토크의 본능이 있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여자들은 토크를 뭐라 그러죠? 잡담이라고 아니 그러나 수다를 떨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수다, 수다. 네,
어? 수다를 떨고, 그러니까 수다를 떨 수 있는 것도 이쁜 곳에서 수다를 떨고 싶은 거야, 그냥.
네,
어? 그냥 아무 데서나 수다 떨고 이쁜 곳에서 수다를 떨고 싶은 욕구. 그러니까 미적 감각을 느끼면서 수다를 떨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지금 비즈니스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네,
왜냐하면 대부분의 것은 이미 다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이 어떻게 보면 미지의 영역이고, 진짜 창업하는 사람은 이런 것에 대한 깊은 통찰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 창업을 하게 되면은 기존에 없었던 것을 해주기 때문에 비즈니스도 잘 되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design thinking은 그 기업가 정신에서 중요하게 좀 다뤄줄 수 있는 그런 분야라고 생각이 되는데, 뭐 너무 이제 막연하게 생각하지 말고 제품 그 미묘한 심성 있잖아요. 미묘한 거. 그거 하나하나 다 이야기할 수 있는. 이런 부분에는 오히려 더 예술이라든가 이런 그 음악이라든가 이런 쪽에서 다 나타날 가능성이 많겠네요.
네,
그래서 디자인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맞아요.
네? 디자인이라는 것은 외적 모양을 갖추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음악, 그 미술적인 거 이런 것이 그 절묘하게 이렇게 조화가 됐을 때 커피가 더 맛있게 느껴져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음. 음악이
근데 그것을, 나는 커피를 마시는 사람이 음악과 미술적인 작품이 조화를 이루었을 때 그 효과가 배가 된다는 것을 내가 알았어요, 몰랐어요?
몰라요.
몰랐죠.
모르는데 네네.
근데 그것을 보면서, 그걸 만드는 사람이 보면서, 어? 나한테 그런 욕구가 있었어? 파악하는 거죠. 그러면서 감동을 느끼는 거죠.
네네.
그래서
그러면 호주머니를 열고 싶은 생각이 있어.
네, 좀 더 비싸도 그쪽으로 가고 싶어져요.
비싸도. 그러니까 호주머니를 열고 기꺼이 열고 싶은 마음이 있고 좀 큰 대가를 지불하더라도 전혀 아깝지가 않은 그런 것이 있을 수 있으니까 비즈니스가 된다는 거죠.
음, 음, 네,
그러니까 비즈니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돈을 번다는 측면보다는 돈을 버는 것은 결과잖아요.
네, 네.
돈을 버는 것은 결과라는 것이고 우리가 인간들에게 어떻게 돼요? 어떻게 보면은
고객 만족.
우리들의 가지고 있는 desire를 어떤 식으로 만족시킬 것인가. 그게 중요하잖아요.
네,
우리 desire를 만족시키는 것이 삶이잖아요.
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는 거야. 근데 원하는 것을 내가 아는 것을 원할 수도 있지만 내가 알지 못하는 것을 원하는데 라고 있는데 그것을 알지 못하는 거야.
음, 네, 네.
근데 상대방이 창의적인 사람이 발견하는 거예요. 미리 보는 거예요. 미리 보고 미리 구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제시함으로써 고객을 감동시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창의도 고등창의적인 방법이라고 봐요.
음.
이게 참, 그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은 일단 이런 것들이 있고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공부, BTS 같은 것도 좀 그러지 않았을까요? BTS는
아, BTS요?
BTS를 그 했던 예?
방탄, 방탄.
방 누구 있죠? 그 사람이 본의 아니게 미학을 전공했다.
아,
본의 아니게 내가 미학을 전공해야 했다고 생각한 게 아니라 그냥 나도 모르게 미학을 전공했는데 실제로 이 미학이 BTS를 탄생시키는데 결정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했다.
아,
그 미적 감성이 그때 깨우쳐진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그 서비스업으로 가게 되면은 제품 만드는 것은 루틴하잖아요. 그런 것도 루틴한데 나중에 인간의 그저 세밀한 감정, 어떻게 보면은 종합적인 욕구, 네? 공감각적인 욕구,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아까 같이 커피 맛과 음악과 미술이 절묘하게 결합되는 그런 욕구를 원한다고 말이에요.
네네네. 네, 네.
그 욕구를 충족을 시켜줍니다.
네. 그 호텔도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호텔에 그냥 가면 너무 다 일률적이잖아요.
예.
근데 좀 우리 집 같은 호텔은 없을까? 이렇게 좀 편안한 호텔은 없을까?
그리고 이제 여행 갈 때 찾아보니까 그 자기 집을 빌려주는 그런 숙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호텔은 그 여행을 할 때 약간 비즈니스적인 냄새가 너무 강하잖아.
네네네네.
어? 그러니까 내 집을, 나같이 편안한 집을 이동해 놓은 것 같은 느낌.
내 집 같은, 네, 네. 애할머니 집 같고, 우리 집 같고, 이모 집 같은 이런 그런 편안한 집은 없을까?
음, 음, 음.
근데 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그 꼭 우리 집 같이 편안한 집에서 자고 밥도 해 먹고 이렇게 이렇게 예.
그러니까 그다음에 또 외할머니가 주는 해준 밥을 먹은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을 파는 거지.
먹기도 하고 예. 네네 그런 느낌. 네, 그거 있었어요. 이렇게 그런 생각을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저번에 있었어요.
음, 그런 그 어떻게 보면 추억을 파는 거죠.
네.
인간 안에는 그런 것들이 특히 내재한다. 이런 것들을 하는 것들은 아주 중요합니다. 오케이?
네.